도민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국가예산이 확정되었습니다. 우리 도는 사상 최고액인 팔조 이천육백칠십오억 원의 국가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전례 없던 코로나십구 기록적인 폭우로 인한 수해, 경제적 불황 등 가장 어려운 시기였음에도 예상을 뛰어넘는 최대치의 예산을 확보하였으며 전년 대비 증가율에 있어서도 팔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여 최근 십 년 내 가장 큰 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최근 들어 바이러스의 위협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비교적 상황이 안정적이었던 우리 도 역시 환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또 고병원성 조류독감이 발생해서 상황이 더욱 엄중해졌습니다. 감염 위기와 함께 경제 위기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역할, 특히 지역민의 곁에 있는 지방정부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한 때입니다. 우리 도는 가용 가능한 모든 자원을 활용해 감염 확산을 차단하겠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민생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가 예산과 도예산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재정정책을 추진하여 당면한 위기를 해결하고 전북의 미래를 준비하는 데 온 힘을 쏟겠습니다. 꼼꼼하고 효율적인 집행으로 매우 시급하고 꼭 필요한 곳에 예산을 투입하겠습니다. 위기에 처한 도민 여러분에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가장 낮은 곳까지 살피며 도민의 삶을 보듬고 가장 먼저 앞으로 나아가 시대를 조망하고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또한 올해 예산 확보 과정에서 미흡했던 점은 치열하게 성찰하고 다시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산이 팔조 원대에 이르렀지만 저는 이제 희망을 보는 건 우리 전라북도가 어, 새로운 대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겠다. 이것은 사실은 미래 산업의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그 씨앗이 지금 작아 보이지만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가면서 어, 그것이 우리의 새로운 산업 생태계로 우리의 먹거리로 다가와 있을 거다. 이런 지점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